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충제 십 편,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피르비늄 구충제, 그거에 이어서 조금 더 연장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피르비늄 구충제 이것이 어떤 통로를 통해서, 어떤 기전을 통해서 항암 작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제가 지난 시간에 이 피르비늄 구충제가 이천십칠 년도 논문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라는 공신력 있는 논문지에 실린 내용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그곳에서 간세포암에서 효과가 있을 수 있다, 항암작용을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것이 지난편 이야기였고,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기존에 이전부터 이 피르비늄이 이천십칠 년도 그 논문에만 나온 건 아니거든요. 이천십삼 년도도 있고 이전에서부터도 어, 종종 나왔었는데 어떤 내용들이 나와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피르비늄 구충제는 사실 우리가 벤지미다졸, 지금 우리가 지금 한창 유행하고 있는 이 벤지미다졸 구충제보다는 조금 생소한 구충제입니다. 저도 찾아보니까 이게 나온 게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나온 거고, 그래서 꽤 오랫동안 먹은 거죠. 그리고 이 구충제가 이제 이것도 장내 기생충, 요충에 주로 사용되었던 구충제. 그러니까 장에서 이것도 작용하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흡수율이 많지는 않은 구충제입니다. 이 구충제가 항암제로서의 작용을 할 수 있는 기전은 지금 논문들에 나와 있는 것 중에는 크게 두 가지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전 시간에 제가 이야기했던 논문, 그 논문이 어떤 거라고 그랬어요? 그 빅데이터를 매칭시킬 때, 어, 암세포가 많이 발현하는 유전자를 억제시키는 어떤 약물을 찾은 게 이 피르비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피르비늄이라는 이 약이 항암작용을 보일 수 있는 기전은 암세포가 뭔가 많이 발현하는 어떤 유전자 signaling이 있는데 그 signaling을 억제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어, 자가포식, 자가포식의 억제. 자, 제가 벤지미다졸계 이 구충제가 항암 작용을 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전에 자가포식이란 이야기를 꺼낸 적이 있어요. 자, 암세포가 전이암이 되거나 아니면, 어, 전이암이 되지 않아도 굉장히 악성도가 강한 암들은 어떤 특징들을 특히 많이 가지고 있냐면 자가포식의 기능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가포식이라는 거는 제가 설명드렸죠. 옆에 있는 세포를 잡아먹으면서 소화시켜 버리는 거예요. 자가 스스로 포식, 포식해서 소화시켜 버리는 능력인데, 이 능력을 암세포가 이제 전이암이거나 악성도가 강할 때 특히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어 제가 벤지미다졸계 구충제도 이 자가포식 기능을 억제하는 그것이 큰 역할을, 만약 항암작용을 한다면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피르비늄도 마찬가지로 이 자가포식, 암세포의 자가포식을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다시 정리하자면은 이 피르비늄 구충제도 항암 효과를 보일 수 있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제시되고 있고, 한 가지가 암세포가 많이 이제 발현할 수 있는 악성도가 높은 유전자 signaling, 그거를 억제하는 게 있을 수 있고, 다른 하나는 자가포식, 이 암세포가 옆에 있는 세포를 잡아먹으면서 스스로 소화시키면서 확장해가는 그 자가포식의 기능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그 기전에 의해서 항암작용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흡수율이 우리 몸에 얼마가 될지 몰라요. 먹어서. 그리고 얼마가 도대체 매일매일 먹었을 때 얼마의 양을 먹어야 먹어도 안전한지 사실은, 그리고 얼마의 양까지 먹어야지 그게 내 몸에 작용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이 되는지 그걸 모르는 게 사실 문제거든요. 그리고 이 자, 피르비늄이라는 구충제가 우리가 아주 익숙한 구충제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 지금 드시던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시작한 분들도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도 듣긴 했거든요. 이전부터 오랫동안 몇 년 이상 드셨다는 분도 제가 듣기는 들었는데, 어, 만약에 이거를 좀 장기간 복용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자기 이야기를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언제부터 장기간 얼마만큼 복용하였고 본인의 경우 뭐 별 부작용 없이 어떻게 안전했는지, 아니면 약의 효과를 보았는지 보지 못했는지에 대해서도 나눠줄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 나눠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피르비늄 구충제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 그 작용을 할 수 있는 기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이었습니다.